안녕하십니까, 어신 김철규입니다. 자, 저는 오늘 어, 김포에 있는 김포낚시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낚시보다도 새로운 제품 하나 소개하고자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으로 요거 아래목 보일러인데요. 어, 요거 하나씩 한번 소개를 해보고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매트입니다. 요 매트를 우선 지금 텐트를 설치를 해 놨습니다. 아, 텐트 설치해 놨고요. 자, 이 매트 사이즈는 어, 팔백에 어, 천팔백, 아, 요 정도 되니까요. 일 인용 매트로 아마 딱 맞을 것 같습니다. 텐트 안에 설치를 하고요. 요게 이 인용도 있는데요. 요거 혼자 다니기는 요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체, 요 본체입니다. 본체. 자, 하나씩 꺼내 놓을게요. 그리고 요거는 좌대에 거치할 때 쓰는 것이고, 요거하고 같이요. 다리입니다. 다리고, 요거는 자동차 문에 거치할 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부속품이 있고요. 요거까지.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모터입니다. 모터인데요. 어, 요거는 이 인용 이상 이렇게 사용하실 때 사용, 사용하면 좋고요. 어, 일 인용에서는 굳이 사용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파워 뱅크를 안 가져왔네요. 파워 뱅크 연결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요거를 좀 빼놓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조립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가 네 개인데요. 자, 다리는 네 개를 다 꼈고요. 요거는 줌이 됩니다. 줌이. 요 저 나왔다 들어갔다는 줌이 돼서 어, 경사면 같은데 조정하기 좋고요. 어, 또 좌대에서 사용하실 때는 이걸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음, 여기가 이제 좌대 연결하시고 요거는 이제 자주 사용할 때는 요 다리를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쓸 필요가 없죠. 그리고 이제 끼운 후에 이렇게 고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죠. 근데 지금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어, 지금은 뭐 이 보일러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여-, 연결하는 것은요, 요 빨간색이 위에 요게 더운 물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요 파란 게 밑인데, 이건 뭐 파란 거 빨간 거 따질 필요 없이 이거, 이거 맞는 데가 있어요. 요 파란 거는 여기 맞고, 요, 요렇게 방법이 틀리니까 뭐 헷갈릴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돌려서 간단하게 연결하면 되고요. 자, 요거로 이제 연결이 다 됐고요. 가스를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요 가스 사용은 이소가스 사백오십 그램짜리인데요. 요거 가지고 한 열다섯 시간 정도 쓴다고 합니다. 자, 요거 이제 연결은 다 끝났고요. 이제 물을 여기다 채워야 되는데, 물은 깨끗한 수돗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이 부유물 또 불순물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요걸 넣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어, 하얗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 아마 요거 반 정도 들어가면 물이 어느 정도 찰 거예요. 요거를 돌려주려면 여기 요 펌프가 있는데요. 요 펌프를 돌려주면 물이 일일이 순환이 되는 겁니다. 강제 순환 시켜 놓고, 어, 이제 가스불을 불 키, 가스불을 좀 켜겠습니다. 요 보시면 여기가 점화구인데요. 미리 라이터로 불을 켜 놓고 가스를 여는 것이 좋습니다. 요거는 온도계입니다. 온도계인데 여기다 꼽아 놓으면, 음, 이제 어느 정도 열이 가해진다면은 물이 올라가면은 온도가 올라가는데 한 육십 도 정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뜨겁기는 이 불로, 어, 좀 불 조정으로 온도를 조정하면 될 것 같고요. 아니 뭐 딱히 그렇게 주, 어, 주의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날이 좀 차가우면 이 가스가 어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때는 요거를 이게 보시다시피 여기, 어, 온수 파이프가 한 바퀴 돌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온수 파이프가 지나면서 이 가스가 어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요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주머니 연결하시고요.
자, 뭐 설치는 이렇게 다 됐고요. 이제 온수가 지금 돌기 시작합니다. 벌써. 여기 보시면 요 내려갔는데 여기 뭐 물을 조금 더 채워 주셔도 되고요. 뭐 요 상태로 놔둬도 문제는 없습니다. 자, 요즘에는 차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차에서 주무실 때는 어, 또 차에다 보일러 놓고 주무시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 가끔 사고가 나는데요. 요거는 창문을 조금 열고요. 요 걸어 주십니다. 그리고 문을 조금 닫으면 딱 고정이 되겠죠. 그래 놓고 이제 경사만 됐더니 조금 끼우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고정이 되고요. 요 틈새로 이제 호스가 들어가는데요. 이 호스가 조금 여기 올리다 보면 이 호스 들어갈 공간이 생겨요. 예, 조금씩은 열어놓고 주무시는 게 좋으니까 어, 이 정도로 해놓고 설치하시고 어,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보일러 또는 난로로 인한 사고가 많은데요. 절대 텐트 안에 두시면 안 됩니다. 텐트 밖에 설치해 놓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과 같이 이 아래목 보일러 설치하는 방법 잠깐 알려드렸고요. 어, 주의하실 점은 이제 온도 조절 잘 하시고요. 또 이 아래목 보일러의 장점 중에 하나가요, 어, 이 버너의 열이 어, 하단에 있는 어, 가스통에 에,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안전에 있어서는 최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과 같이 아래목 보일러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